네, 세계에서 가장 넓은 유채꽃밭을 자랑하는 중국 운남성 뤄핑입니다. 네, 그 중에서도 이 운남 뤄핑 중에서도 이 유채꽃밭, 꽃바다로 유명한 화하이에 왔어요. 네, 이 지금 이 카메라에 다 못 담아서 그런데 진짜 어마어마한 규모의 유채꽃밭이 눈앞에 펼쳐져 있습니다. 지금 날이 조금 흐려서 저기 끝까지 안 보이는데요. 저기 저 넘어서도 다 유채꽃밭이에요. 자, 와, 저쪽도 다 유채꽃밭입니다. 전부 다 어마어마한 규모. 태어나서 이렇게 넓은 유채꽃밭은 정말 처음 봐요. 왜 화하이 꽃바다라고 하는지 알 것 같아요. 화하이 유채꽃 바다라고 일컬어지는 곳인데요. 자, 엄청난 규모의 유채꽃밭이 제 눈앞에 펼쳐져 있습니다. 이거 규모가 너무너무 넓어서요. 진짜 이거 카메라로 다 못 보여드려요. 드론을 띄우지 않는 이상, 이 항공샷을 찍지 않는 이상은 다 보여드리기 어려울 정도의 규모가 눈앞에 펼쳐져 있습니다. 와, 네, 여기는 정말 정말 멋지네요. 여기를 왜 요차이화, 화하이라고 하는지 알 것 같아요. 진짜 정말 멋있습니다. 우와, 이야. 네, 이렇게 가운데 길을 따라서요, 양옆으로 자, 광활한 유채꽃밭이 펼쳐져 있는데요. 특히나 여기 오른쪽은요, 와, 정말 장관입니다. 와, 진짜 엄청나요. 네, 마침 어떤 분이 드론으로 이걸 찍고 계셔가지고요. 잠깐 보여드리자면, 네, 이런 모습이에요. 드론으로 찍었을 때. 굉장히 멋진 이 전부 이 나평의 유채꽃밭 화하이의 모습입니다. 이 항공에서 내려다보는 모습이에요. 와, 진짜 멋있습니다. 네, 여기 유채꽃밭 구경 왔다가요, 꿀을 한 병 샀는데요. 유채꽃 꿀을. 근데 제가 유채꽃 꿀 샀다고 뭐 벌집을 이렇게 좀 떼어서 주셨어요. 와, 진짜 맛있네요. 대박. 이 꿀이 막 떨어져요. 와.
와, 이 꿀향이요 대박입니다 진짜. 와, 진짜 맛있네요. 따봉. 아, 유채꽃밭, 그 화하이에서 유채꽃도 보고요. 차 타고 일로 넘어와서 진지봉총이라고 하는 곳으로 넘어왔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산봉우리가 중간중간 이렇게 나와 있고, 그리고 이제 유채꽃밭으로 둘러싸여 있는 그런 곳이에요. 네, 표 사서 또 진지봉총 둘러보려고 합니다. 네, 지금까지 돌아봤던 유채꽃밭들은 이제 무료로 그냥 길가에서 볼 수 있었던 것들이었고요. 여기 이제 진지봉총 같은 경우에는 입장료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성인의 경우 한 사람당 30원이에요. 네, 이렇게 한 사람당 32위안 이렇게 샀고요. 32위안 사가지고 또 요거 카트 타는 것도 32위안이거든요. 별도로 구매해서 이렇게 차 타고 갑니다. 안에 좀 넓어서 요거 카트 타고 가요. 이게 길이 상당히 좀 되기 때문에 이렇게 차 타고 다녀야 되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부모님 모시고 오실 거면 요거 카트 꼭 이용하세요. 네, 이렇게 차 타고요. 금계봉총 밑에 이렇게 도착을 했고요. 이 계단으로 해서 올라가려고 합니다. 올라가서 또 꼭대기에서 바라보는 여기 유채꽃밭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금계봉총 위에 올라왔고요. 네, 금계봉총 위에서 내려다보는 유채꽃밭 이렇습니다. 단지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날씨가 맑았더라면 참 좋았을 텐데, 원래 저 구름으로 가려진, 저 안개 때문에 가려진 저기로도 다 유채꽃밭이어서 정말 멋진 장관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었는데 안개가 끼는 바람에 요 앞쪽만, 가시권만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네요. 네, 이렇게 금계봉총 위에서 인사를 드립니다. 유채꽃밭으로 둘러싸여 있는 금계봉총이에요. 네, 갈 때도요 요거 카트 타고 또 돌아갑니다. 이 생각보다 안에가 굉장히 넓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카트 꼭 타시는 거, 32위안이긴 하지만 한 사람당 꼭 타시는 거 추천드려요. 걸어서 다니기에는 진짜 힘든 곳이에요. 네, 또 이렇게 멋진 유채꽃밭 보면서 타고 있습니다. <laughs> 멋있다.
네, 금계봉총 보고요. 이렇게 구룡폭포라는 곳으로 왔습니다. 구룡폭포 이렇게 또 여기도 입장료가 있어요. 입장료는 성인이 65위안인데 만 60세가 넘으신 분들은 반 가격에 들어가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70세가 넘으신 분들은 무료 입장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격표 참고하시고요. 구룡폭포 이렇게 표 사가지고 입장하려고 합니다. 네, 이렇게 구룡폭포 관광지 안에 들어왔고요. 이거 구룡폭포도 마찬가지로 유채꽃밭이 상당히 안에 많이 있어요. 네, 또 유채꽃도 보면서 폭포 구경하러 갑니다. 네, 이거 구룡폭포 관람 팁을 좀 드리자면요. 제가 방금 들어온 곳이 서문이거든요. 여기 이제 서문 동문이 있는데 저는 이제 서문으로 해서 들어왔어요. 왜냐면 이 서문이 높은 곳에 있어가지고 서문에서 동문으로 나가는 길이 높은 곳에서부터 낮은 곳으로 내려가는 길이기 때문에 좀 힘을 덜 들이고 관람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이제 동문으로 들어오시면 산행을 하듯이 약간 등산하는 느낌으로 올라오셔야 하기 때문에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은 아무래도 좀 어려우시겠죠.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서문으로 들어오셔가지고 힘들지 않고 내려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구룡폭포 왔다가요. 아까 그 유채꽃밭 옆에서 산 꿀, 이 벌집 요거나 좀 먹으면서 간식 삼아서 체력 보충 좀 하려고 합니다. 에너지 보충이요. 네, 이 꿀이 유명한 운남성 나평 맛있겠죠? 이 벌꿀. 와. 와. 이 입안 가득 이 벌꿀 향이 장난 아니네요. 와. 따봉. 네, 구룡폭포에서 인사드립니다. 맛있죠? 네, 여기 구룡폭포 갔다가요. 저녁 먹으려고. 제가 당연히 여기 맛집은 모르고요. 택시기사분한테 여기 맛집이 어디가 있을까요? 이렇게 여쭤봤더니 여기 양고기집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양고기 훠궈 먹으러 왔습니다. 맛있을진 모르겠지만 일단 먹어보려고 합니다. 네. 네, 기대 안 하고 먹었는데요. 확실히 어딜 가나 그 지역 택시기사분들한테 여쭤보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맛집은 진짜 맛있습니다. 요거를 요 장에 이렇게 찍어가지고요. 먹으면 와, 진짜 맛있습니다.
음.